자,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9월 16일 한 주 주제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겁니다. 이 국민연금 개혁안이 왜 나왔냐면 9월 1일 날 조금 진행을 한 내용들인데, 지금 현재 국민연금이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연기금 있잖아요. 기관 연기금, 연기금이 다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 우리 그 혈세, 세금, 그 연금, 보험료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기관에서 연기금에서 이제 조금 진행을 하는 것들, 걔네들이 이제 돈을 잘 벌어서 투자 소득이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좀 빵빵하게 유지가 되는데 문제점들이 참 많죠. 자, 문제점들이 뭐가 있는지 주된 이야기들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시콜라텍 내용. 저는 증시콜라텍 오치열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내 돈 받을 수 있을까? <laughs> 자, 국민연금을 못 받을 수 있다. 내가 지금 계속해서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고 있는데 내가 이거를 내는 이유는 내 노후에 내가 퇴직을 하고 연금을 꾸준하게 받고 싶은 그런 마음에 지금 젊어서 한 번이라도 더 뛸 수 있는 그런 나이에 조금 더 노력을 해서 내 보험료를 내는 건데, 사실 전 이거 내는 것도 마음에 들지 않아요. 왜냐면은 물가 상승률을 대비를 했을 때 우리나라 예전에 한 80년도 90년도에 국민연금 빵빵하게 내셨던 분들, 그때 당시 막 몇십만 원 막 이렇게 내가지고 빵빵하게 냈다, 나 나중에 이거 땅땅거리면서 살아야지 했던 분들, 지금 한 50년 지났죠. 한 40년 지났어요. 한 40년, 80년도에 내신 분들 40년 지났는데 그분들이 이제 연금을 타서 돈을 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분들이 어떻게 됐다? 예전에 막, 야, 그때 당시 뭐 한 달에 한 200이면 어마어마하게 벌지 했는데 지금 200으로 먹고 사나요? 못 살죠. 물가 상승률입니다. 지금 이 물가 상승률은 말이 물가 상승률이지 이거에 대해서 또 제가 또 하고 싶은 이야기 굉장히 많은데 시간 관계상 계속해서 이 한 주 주제 이야기만 하면 20분이 넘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좀 줄이고 줄이자면, 물가 상승률이 아니에요. 그거는 야, 물가가 올랐구나 라고 착각을 하게 만드는 용어입니다. 착각에 빠지게 만드는 용어예요. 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내 돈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사실상 내 화폐 가치 하락률입니다. 물가는 그대로예요. 변하지 않아요. 물가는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물 1리터, 물 1.5리터, 2리터짜리 살려면은 1,000원이 필요해요. 그런데 과거에는 500원이면 됐어요. 더 과거에는 물을 왜 사 먹어? 미친 거 아니야? 무슨 물이야? 야, 좀 물 틀어. 수돗물 마셔. 이랬었는데 지금은 수돗물이 몸에 안 좋지 않을까? 라는 그런 CF들, 방송들을 계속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어디서? 생수 파는 회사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식이 야, 수돗물은 안 좋다 하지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수돗물처럼 깨끗한 수돗물이 없다라고는 이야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제 인식이 많이 바뀌었죠. 그런데 이 결과적으로 이 물 1,000원, 예전에는 500원이었죠. 그런데 물 가격이 올라서 1,000원으로 올랐을까요? 아니에요. 내 화폐 가치가 하락했기 때문에 예전에는 한 장 500원짜리 한 잎으로 살 수 있었던 거를 두 잎, 그러니까 1,000원짜리 한 장 지폐가 필요하게 된 겁니다. 사람들이 다 착각하는 건데 근본의제부터 시작을 하자면 금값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불변입니다. 뭐가 변한다? 금을 살 수 있는 이 양의 화폐 가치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현금이. 그래서 이 금값을 올라간다. 뭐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자들 금을 쟁여놓고 쌓아두는 이유가 몇십 년이 지나도 이 금값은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화폐 가치가 하락을 해서 금이 상대적으로 비싼 것처럼 보이는 것 뿐입니다. 자, 오케이. 자, 시작할게요. 자, 이제 진짜 시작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국민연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과거에 80년도 200만 원을 내가 나중에 받을 수 있겠구나 했는데 2020년도 되니까 200만 원은 껌값이야. 뭐 껌값 아니죠. 당연히 껌값 아니지만 막 3명, 4명, 내 집 한 집에 뭐 3명, 4명 막 부양을 해야 돼. 근데 200만 원으로 정말 힘들다는 거죠. 사실상 거의 불가능이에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저도 국민연금을 뭐 낼 필요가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뭐 자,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계속 진행이 안 되네요. 자, 오늘 이야기 좀 세 개로 크게 좀 이야기를 하자면 출산율 절망의 0.7을 찍었습니다. 야, 0.73 찍은 게 엊그제 같은데 0.7을 찍었습니다. 자, 전 세계 고령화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한 이슈들 이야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산율이 2분기, 올해 2분기 합계 출산율이 0.7명입니다. 여성 한 명이 딱 이제 있어가지고 애를 낳는 게 0.7명이 한 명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만나가지고 최소 조금 낳아줘야지. 한 명 이상은 낳아줘야지 좀 이게 어느 정도 나라가 굴러가게끔 조금 상황이 되는데 사실 1.5명 아래로만 좀 떨어져도 결과적으로는 조금 힘든 나라가 국면이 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통계가 있습니다. 일단 그 지난 8월 30일 발표한 6월 인구 동향을 보면은 그 지난 2분기 합계 출산율 0.7명으로 1년 전과 비교해서 0.05명이 줄었습니다. 원래 0.75명이었는데 0.7명으로 0.05명이 줄어서 지난해 4분기에도 0.7명을 기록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2009년 이래 가장 가장 낮은 수치를 또 찍은 거예요. 2009년 이래 가장 낮은 수치이고 합계, 물론 2009년 전에는 이렇게 되지를 않았죠. 베이비붐 시대에 저희 양가 부모님들도 뭐 그 외가댁, 친가댁도 다 막 7남매, 막 5남매, 6남매 막 주변에 이런 분들 많잖아요. 베이비붐 시대 때 10명도 낳고 막 이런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하는 그 출산율 수치가 0.7명. 절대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거 뭐 제도적인 그런 문제점들이라든지 정책적인 지원들이라든지 앞으로 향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했는데, 결과적으로 가장 많은 이야기를 한 게 여성들이, 그 남성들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한 게 갈수록 각박해져가는 이 험난한 사회에 나 하나 건사하기 힘들다. 그런데 자식들을 낳아서 충분히 건사를 하질 잘 못하겠다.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2명 낳으면은 내가 한 명에게 몰빵할 수 있는 이 금액이 100만 원이라고 치면 2명 낳으면은 50으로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한 명 낳아서 잘 기르자. 요런 이야기들도 하고요. 애초에 딩크족 분들도 많잖아요. 딩크족. 애 안 낳고 너랑 나랑 단둘이 잘 살자. 이거. 이 딩크족 분들은 이런 마인드라고 합니다. 무슨 마인드냐면 이 각박한 세상, 그건 물론 아이가 싫은 분들도 있겠지만 이 각박한 세상에 우리 자식까지 이 힘든 세상에 내던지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도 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출산율이 계속해서 줄어듭니다. 그러면 향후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겠어요? 고령화 시대로 접어듭니다. 자, 어쨌든 이제 뭐 그건 좀 이따 이야기할 거고, 출산율의 원인이 코로나 혼인율이다. 야, 코로나 터져가지고 하객도 얼마 안 온다더라. 그래서 코로나 때 혼인율이 쭉쭉 빠졌습니다. 야, 예전에는 그래도 조혼인율도 좀 많고요. 빨리 이제 결혼하신 분들도 많고, 혼인 건수 자체가 막 43만 건, 막 40만 건, 물론 80년대, 95년대, 95년대 뭐 이렇게 있는데, 자, 막 이게 00년세 때부터 이제 한 30만 건대로 왔죠. 좀 줄어들었는데, 그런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줄어들면서 19만 건, 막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줄어들면서, 야, 이제는 이거 이렇게 줄어든 이유는 봐봐. 2020년도, 2021년도, 2022년도. 야, 이게 획기적으로 줄어들었잖아. 원래는 이거 올라가야 된다고. 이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 그런데 이렇게 획기적으로 줄어든 이유가 바로 코로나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도 결혼하실 분들은 다들 하시고요. 그런데 2022년부터는 사실상 2022년도 중순이었나요? 그때쯤부터 마스크를 벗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벌써 1년 됐어요. 그러면은 그거에 따른 것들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혼인을 해야 돼요. 근데 2022년도도 똑같네. 결과적으로는 출산 자체는 코로나 때문에 혼인율이 낮아서 출산율이 줄어드는 거다. 아닙니다. 그냥 출산율도 떨어지고 혼인율도 떨어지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지속적인 초고령화가 이어지고 있어요. 고령화는 이어지고 있고 애는 낳지 않고 있고 애 자녀들은 계속 줄어들고 있고 고령화는 계속 심해지고 있습니다. 노인 돌봄 공백지수 66지수가 증가를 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그 노인 시설도 부족하고요. 계속해서 뭐 장기 요양 공백 89%, 미수급자 750만 명 요런 식으로 계속해서 문제점들이 된다라고 합니다. 이게 돌봄을 받아야 되는 그런 노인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분들에 비해서 돌봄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의 인구 자체가 줄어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문제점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초고령 사회에 진행이 되는 거죠. 예전에 2023년도 지금은 평균 연령 44살, 44세입니다. 44세. 그런데 1년 후, 2년 후 계속해서 늘어나요. 평균 연령이. 자, 2050년도 평균 연령이 20년, 한 25년 정도 지나죠. 그런데 54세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자꾸 자꾸 나와가지고 태어나가지고 이 평균 연령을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야 되는데 유지가 안 되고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나이는 계속해서 많아지고 더 장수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아이들은 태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이게 무슨 문제겠어요? 봐봐. 연금복권이래. 이 국민연금을 받아야 됩니다. 국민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줄 사람들은 미친 듯이 많아요. 2070년도 57세면 좀 있으면 다 받죠. 국민연금 다 받아야 되는 나이예요. 평균적으로. 다 받아야 되는 나이인데 국민연금 보험료를 낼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경제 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줄어든단 말이에요. 돈을 누가 내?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된다? 자, 국민연금 장기 재정 전망 추이 보세요.
계속해서 재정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를 인상을 계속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국민연금 좀 더 많이, 내가 이번 달 돈 많이 벌었나? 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국민연금 보험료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2055년도, 그러니까 지금 젊은 분들, 뭐 20대, 30대, 40대 분들이 나중에 한 20년만 지나도 30년만 지나도 국민연금을 받아야 되는데 나라에서 국민연금을 줄 돈이 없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하겠다? 자. 그러면은 국민연금 4차 재정을 했으니까 한 번 더 재정하자. 국민연금 몇 퍼센트 좀 더 늘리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작 2년을 늘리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국민연금 인상률 6.7%, 기준 소득 조정을 시작한 2010년 이후 최대폭으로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도 뭐 물론 지금 문제점들도 굉장히 많지만 향후 이때쯤 되면은 어마어마한 그 국민연금 문제점들이 나오지 않을까. 국민연금 보험료 대폭 상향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월 550만 원 소득자, 월 590만 원 소득자 보험료를 3만 원까지 인상을 해서 국민연금을 얼마 낸다? 자, 보세요. 자, 국민연금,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한 5, 600 정도 법니다. 이거 5, 600 정도 버는데 국민연금으로 50만 원 나갑니다. 말이 됩니까? 53만 원 나갑니다. 10%를 내는 거예요. 또 여기에서 또 세금이 또 나가잖아요. 여기서 뭐 세금 뿐만 아니라 뭐 또 나가고 뭐 또 나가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싹 다 현금으로 박치기 해가지고 집 사는 사람, 차 사는 사람 세상에 몇이나 되겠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뭐 이것저것 뭐 빠져나가고, 물론 이거 그거는 그분들의 뭐 이제 좀 재량껏 뭐 소득을 이제 좀 사용을 하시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여기에서 또 이제 소득세 해가지고 뭐 그 월말정산하고 뭐 종합소득세 내고 국민연금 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라에서 돈을 굉장히 많이 뜯어가는 거죠. 월 590만 원이면은 굉장히 많이 또 세금도 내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결과적으로는 지금 좀 문제점들이 큰데, 국민연금이 얘네들도 이제 주식을 굴리잖아요. 기관 투자자로 돈을 굴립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지난해 제도 시행 이후 가장 낮은 수익률 몇 퍼센트? 수익률이 아니에요. 손실률입니다. 마이너스 8%, 8.22%의 수익률을 기록을 해서 2022년도에 국민연금이 돈을 얼마나 잃었냐? 80조 원. 자, 우리나라 혈세 국민연금 보험료 80조 원을 손실을 냈습니다. 연말 기준 적립금이 900조 원 밑으로 떨어진 상황이죠. 국민연금 가입자의 실제 소득을 반영하기 위해서 2010년 이후 매년 기준 소득 월액을 조정을 하고 있는데 올해 변동폭은 2010년 이후로 가장 큽니다. 가장 많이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실을 가장 많이 낸 거죠. 국민연금에서, 연기금에서. 자, 국민연금 보험료는 자신의 월 소득의 9%로 정해져 있지만 상한과 하한이 있습니다. 그런 거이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33,000원까지 인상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꼭 참고를 하시고요. 이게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요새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야, 이번에 우크라이나 재건해가지고 철강 뭐 30조 원 뭐 필요하다더라. 그러면 철강 업계들 뭐 난리 나게 뭐 돈 잘 벌겠다. 뭐 이런 이슈들도 있을 것이고, 다른 이슈들 뭐 최근에 뭐 초전도체, 맥신, 뭐 양자 컴퓨터 뭐 이런 이슈들도 당연히 있을 것이고, 뭐 최근에 정치 테마 해가지고 뭐 이슈들도 있을 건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내 돈이 빠져나가는 그런 문제점들, 요런 것들, 지금 현재 개혁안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런 것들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의 문제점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 자, 아까 제가 뭐 잘못된 슬라이드를 보여드렸었는데, 자, 잠시만요. 자, 국민연금 개정 추이 보면은 이게 적립금 최대 1778조 원. 자, 이게 조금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런 상황인데, 4차 재정 계산을 해서 재정을 계산을 하면 2057년. 그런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보험료율을 9%로 최근에 올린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15%까지 거의 뭐 거짐 두 배죠. 두 배까지 인상을 하겠다. 그러면 2073년까지는 있다라고 합니다. 그때부터는 소진이 되고, 그런데 22%까지 인상을 하겠다. 그러면 2090년도 이후까지도 뭐 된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결과적으로는 문제점들이 굉장히 큰 이슈들인데, 보험료를 제가 100만 원 벌면 보험료로 22만 원을 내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78만 원 남는 건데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그런 부분들 주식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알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조금 이야기를 다뤘고요. 자, 한 주 주제 사라지는 국민연금에 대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 오치열 통해서 질문 주시고요. 시간은 제가 한 10분 내외로 하려고 했는데 벌써 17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 파이팅입니다. 주말들 잘 보내시고 월요일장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